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갑자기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운전이라든지 어, 걸으실 때 빙판길, 낙상사고 조심하시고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금액이 깡패입니다. 현장 영상 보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대문입니다. 바세석이 이런 식으로 깔려있고 건축물, 컨테이너 요거는 매각에서 제외가 되고요. 자, 이 텃밭은 누구 거냐면은 경매 물건에 포함이 됩니다. 대충 토지 경계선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네모 반듯하게 이쁘게 생겼고요. 면적은 백이십사 평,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시골 물건들 개방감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 왼쪽으로 아무것도 걸고 치는 게 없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앞쪽도 토지보다 경매 물건 지대가 조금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 높은 건물이 있는 게 아니고 비닐하우스가 좀 있거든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대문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바세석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기초가 있고 지붕 앞쪽으로 가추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도, 근데 면적은 뭐 아홉 평 굉장히 작고요. 경량철골조거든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농막이 조금 면적이 크고 조금 오래됐다. 쉽게 이해되시죠? 여기가 현관문인 것 같고요. 거실 창문으로 추정이 됩니다. 건축물 정면의 방향은 정남향 되겠습니다. 오, 좋아요. 도면은 딱히 볼 건 없고요. 이 왼쪽에 보일러실, 아까 혹시 눈치 빠르신 분들 보셨을 거고, 앞쪽에 가추. 자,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옛날에는 뭐 야외 변소였는데 현재는 창고로 쓰고 있는 거를 표시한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사가 여름에 유월 달에 찍어온 사진 보실게요. 제가 찍었을 때랑 뭐 대동소이합니다. 여기 실외기 있고요. 조금 더 가까이서 보는 모습, 거실 창문에 방범창을 껴놨고요. 가추를 아래서 위쪽으로 보는 모습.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보일러실 되겠습니다. 컨테이너는 매각에서 제외가 되고요. 건축물 우측으로 보게 되면은 시멘트 부락 담장이 보이고, 이쪽에 정확하게는 안 보이는데 야외 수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게 대문 왼쪽에 있는 옛날 야외 변소, 현재는 창고. 자, 바로 드론 출발합니다. 경매물건 앞쪽 전경인데요. 어, 논이 굉장히 많죠. 약세권이고요. 눈이 얼마 전에 남쪽 지방에는 좀 왔잖아요. 아직 안 녹은 풍경입니다. 왼쪽으로 보게 되면은 야, 멀리 산들이 운해에 덮였어요. 그쵸? 자, 뒤로 돌게 되면은 경매물건이 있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경매물건이 맨 앞쪽에 바깥쪽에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 왼쪽에 개방감 보이죠? 자, 그리고 가까이서 보면은 이 앞쪽에 비닐하우스 그렇게 높지 않고요. 경매물건 가까이서 보는 모습입니다. 텃밭이 있고요. 바세석이 깔려 있고 지붕은 강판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 앞쪽에 가추 아래쪽으로 어, 평상도 짜놨고, 여기 뭐 짐 같은 게 조금 있습니다. 장독대식으로 여기 장독을 갖다 놨고요. 이 지붕에 눈이 안 녹았는데 어, 남쪽 맞고요. 바로 정면에 개방감이랑 전망.
야, 하늘에서 봤을 때는 일단 나쁘진 않습니다. 요거는 보너스 트랙이에요. 건축물을 더 가까이서 보는 모습인데요. 일단 뭐 창문은 두 개인데 어, 요게 통으로 원룸식으로 되어 있는지 방이 따로 구분이 되어 있는지는 도면상으로도 안 나와 있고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됩니다. 바로 현장 출발할게요. 제가 아침 일찍 다니잖아요. 어, 해가 남동쪽에서 뜨고 있고요. 눈이 추워서 그런지 많이 안 녹았습니다. 멀리 운에 덮인 산들이 보이고 가까운 곳에는 전부 다 논입니다. 논. 그죠? 약세권. 자, 뒤로 돌게 되면은 경매물건이 있는 마을이 있는데 초입 부근에 이런 식으로, 이거 축사 아닙니다. 어, 농기구를 보관하는 창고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차들이랑 농기구 보이시죠? 요 오른쪽에 있는 비닐하우스 검은색 차양막 덮인 거, 요게 경매물건 앞쪽에 있는 그 비닐하우스 맞습니다. 이 우측에도 뭔가 창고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자, 아래쪽에 도로 보이죠? 대충 폭은 한 삼, 사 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아스팔트 포장이 이쁘게 깔려 있습니다. 전봇대와 씨씨티비 또 달려 있고요. 바로 고개를 들게 되면은 경매 물건입니다. 앞쪽 경계 부근인데요. 이 담장이 시멘트 블록으로 되어 있는 거 일부만 남아 있고, 요 또랑 같은 거 보이죠? 대충 거기가 경계선인 것 같습니다. 자, 요쪽에 대문이 있는데 한쪽은 망가졌고요. 쭉 담장을 따라서 시멘트 부록 담장이 있고, 자, 여기가 제시의 창고, 경매물건 건축물 살짝 보이죠? 우측으로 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습니다. 뒤쪽에 마찬가지로 전봇대 있고요. 뒤쪽 집들, 이거는 뭐 올수리 한 것 같고요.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보세요. 지은 지 오래되지 않은 집도 있고 아주 오래된 촌집들이 많은 편입니다. 자, 대충 이 뒤쪽에서 보면은, 어, 지대가 보이죠. 뒤쪽 땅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아주 잘 도로에 접해 있고요. 아래쪽에 오수 맨홀. 자, 경매물건 뒤쪽 모습 마찬가지로 시멘트 부럭 담장이고요. 건축물 외관 상태는 뭐 나쁘진 않고 군데군데 이끼가 껴 있습니다. 그죠? 북쪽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여기 가스통이 있는 걸로 봐서는 대충 주방 위치고, 그 오른쪽에 연통이 있죠. 어, 보일러실로 추정이 됩니다. 자, 뒤쪽에서 보는 앞쪽 전경은 잘 안 보여요. 그죠? 그냥 참조하시고요. 컨테이너 이거 매각에서 제외됩니다. 자, 우측의 개방감 장난 아니죠. 뻥 뚫렸습니다. 그래서 어, 우측에서 경매물건을 봤을 때 아주 잘 보여요. 대충 옆 토지보다도 지대가 조금 더 높여놨고요. 앞쪽 전경, 농기구용 창고가 살짝 조금 정면은 가렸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원래 천사백만 원이었는데 한번 유찰돼서 천만 원 정도예요. 와, 집이 뭐 이렇게 싸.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지만은 농막 조금 큰 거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 그렇게 싼 거 같은 느낌은 잘 안 들죠. 물론 안에 사양에 따라서 많이 천차만별입니다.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변산반도 우측에 있어요. 국립공원이랑 바다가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아주 심심한 입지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소는 전북 부안군 상림리 이오이 다시 이 번지입니다. 부안군청 소재지보다는 조금 멀고요. 가까운 곳에 다행히도 읍내가 있어서 뭐 급하실 때는 여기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자, 이 우측으로 정읍 시내가 있습니다. 저 같으면은 굳이 마트 갈 때 이런 식으로 갈 것 같고, 자, 여기에 뭐가 있죠? 예, 케이티엑스 정읍역이 있기 때문에 서해안 고속도로 아이씨에서 멀지 않지만 접근성은 좋지만은 운전하기 싫다, 뭐 장거리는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케이티엑스 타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드론에서 보셨던 논밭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전형적인 농촌 주거마을 입지입니다. 경매 물건이 있는 마을은 대충 이런 식으로 노란색 동그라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까운 곳에 고압선이라든지 혐오시설은 없는 것 같은데 소규모 축사가 있습니다. 아, 이거 똥세권은 아니고요. 거리가 뭐 삼백오십 미터나 하잖아요. 그리고 방향도 나쁘진 않은 편이나 여름에까지 똥냄새가 안 난다고 확신할 순 없죠. 자, 경매 물건은 마을 첫 집은 아닙니다. 요런 식으로 들어와야 되는데요. 영상 초반 부분에 설명드렸다시피 개방감 요쪽은 괜찮습니다. 남쪽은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살짝 여기 농기구 창고들이 조금 가릴 것 같고요. 대충 지형은 심하지는 않고 약하게 어, 남동 하향지세 뭐 혹은 남하향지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도로 분석을 하자면은 노란색 표시된 부분이 있죠. 국유지 지목 도로 및 현황 포장도로입니다. 이 분홍 색깔 친 부분은 현황 및 지목상 도로인데 사유지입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도로 관련된 문제는 거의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땅 모양은 영상 처음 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이쁜 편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땅만의 금액은 원래 천팔백만 원이었는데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천삼백만 원, 평당 십만 원 되겠습니다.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보면서 적정 가치를 뽑아볼게요. 여기는 오만 원짜리가 있죠. 맹지고요. 자, 도로에 접해 있는 땅은 평당 십만 원. 대충 그냥 현재가 시세 수준이라고 보여지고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이 되는 게 맞는데, 건축물 같은 경우 그냥 농막 수준이지만은 이거를 신축으로 하게 되면은 이거저거 들어가는 비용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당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촌집이 아니면서 시골에 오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상대적으로 낮은 금액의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삼일오공이고요. 입찰일은 일월 십오일, 현재 최저가 금액은 이천삼백만 원. 토지 하나, 건축물 하나, 뭐 나머지 부분들 다 설명을 드렸었고요. 매각에서 컨테이너는 제외가 된다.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대항력 있는 전입자가 한 명 있습니다. 현황조사서를 보게 되면은 채무자의 모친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반드시 유상인지 무상인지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